안녕하세요. 오늘 소개드릴 종목은 삼영엠텍입니다. 요 근래 가장 뜨겁게 올라오는 종목 중 하나인데요. 이 주가가 단기간에 4,000원대에서 12,000원대까지 치솟으면서 지금 이거 고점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 대세 상승의 초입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왜 그런지 이 기술적 흐름과 실적, 그리고 앞으로의 모멘텀까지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에 구독, 좋아요가 올라갈수록 여러분들 계좌 금액도 올라갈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 팩트만 말씀드릴 테니 5분만 집중해주세요. 네, 첫 번째로 masga 프로젝트 수혜 기대입니다. 이 한미 조선 협력 프로젝트인 이 마스가의 수혜 기업으로 부각되고 있으며 글로벌 선박 발주 확대와 맞물려 이 조선 기자재 수요 또한 급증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국내 조선 빅3의 독점 납품인데요. HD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한화오션의 main bearing support를 전량 납품하고 있으며 이 핵심 value chain 또한 구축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로 광산, 원전, 풍력, 기자재 포트폴리오인데요. 광산 플랜트용 펠렛, 원전용 펌프 밸브 등 다양한 산업에 걸친 제품군을 보유하였으며 글로벌 점유율 또한 58%로 아주 높은 편입니다. 네, 네 번째로 실적 개선 전망인데요. 2025년 예상 매출 1215억 원, 영업이익 125억 원으로 전년 대비 20% 이상 성장 전망이며 PER 또한 13배로 업종 평균 대비 저평가 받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기술적 강세 흐름입니다. 월봉 기준 장기 횡보 후 강력한 돌파가 나왔으며 RSI, stochastic 과매수권 진입으로 이 단기 조정 가능성은 있지만 중장기 상승 추세는 여전히 유효하다고 판단됩니다. 네, 차트 보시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이 보라색 5일선과 이 파란색 11선을 강하게 타고 올라가는 단기 급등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노란색 21선과 녹색 61선은 완전히 눕혀놓고 이제는 위로 말려 올라가는 모습이죠. 이건 단순히 단기 테마성 반등이 아니라 중기 상승 구조로 전환됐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또한 이 8월 말부터 이 거래량과 거래 대금과 이 거래량이 붙기 시작하면서 주가도 급등했는데요. 특히 이 9월 4일의 경우 약 2,700억 원이라는 거래대금이 붙었습니다. 이 정도 금액은 이 개미가 아니라 기관과 외국인까지 참여하는 돈의 무게가 실린 장세라고 보셔야 되고요. 네, 목표가입니다. 저는 단기적으로 13,000원을 보고 있는데요. 이 삼영엠텍은 한미조선 협력 프로젝트인 masga 수혜 기대감으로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조선발주는 지금 글로벌 호황기에 접어들고 있고 삼영엠텍은 국내 조선 빅3인 HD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한화오션의 메인 베어링 서포트를 독점 납품하고 있습니다. 발주가 늘어나면은 매출은 곧장 실적으로 연결되는 구조죠. 그래서 저는 단기적으로 이 13,000원 돌파를 강하게 예상합니다. 지금 이 12,000원에 단기 물리신 분들도 다음 주 중에 충분히 돌파 가능하다고 보는 이유가 여기 있는데요. 네, 이 본업까지 같이 하시면서 종목까지 신경 쓰긴 너무 힘든 세상입니다. 010-7730-8354번으로 구독 문자 남기셔서 삼영엠텍 저점 매수 후 최고점에서 매도 타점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중기적으로는 15,000원입니다. 이 삼영엠텍은 단순히 조선 기자재만 하는 회사가 아닙니다. 광산 플랜트용 펠렛, 원전용 펌프, 풍력 기자재까지 포트폴리오가 넓은데요. 특히 이 글로벌 점유율 58%라는 압도적인 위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이 단일 업종의 의존도가 낮다는 건데요. 따라서 특정 업황이 꺾인다고 해도 안정적인 매출 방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중기 목표를 15,000원으로 보겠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실적 개선과 함께 기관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단기 차익 실현 물량을 흡수하고 한 단계 레벨업할 자리라고 판단합니다. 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18,000원인데요. 2025년 예상 매출 1215억 원, 영업이익 125억 원 전망이 나옵니다. 성장률이 무려 20%인데요. 그런데 현재 이 PER이 13배, 이 동종업종 평균 대비 여전히 저평가 구간이고요. 업황 호황이 이어지고 실적이 시장 기대치를 초과한다면은 주가는 이 전고점인 12,000원대는 물론이고 장기적으로 18,000원 이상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즉 지금은 단기 고점 구간이 아니라 장기 상승 파동의 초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요즘 타점에 대한 문의가 늘고 있는데요. 더 이상 세력의 흔들기에 당하지 마시고 웃으면서 방송 보셔야 하지 않을까요? 어렸을 때 선생님께 가르침 받듯이 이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자로 타점 받으신 분들은 고점에서 같이 매도해서 수익 보셨고, 수익 실현하신 분들은 2차 목표가 문의 주고 계십니다. 저점에서 매수한 뒤 주가 급등 시 최대한 비싸게 매도하는 게 팩트입니다. 본업은 항상 그러셨듯 열심히 하시고 매수 매도 타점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10%의 수익이 다음 투자 때 20%의 수익을 만듭니다. 그러니 향후 상승 나올 이 삼영엠텍 선 대응하셔서 이제는 반드시 수익 매도하셔야 되고요. 구독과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 실망시켜드리지 않겠습니다. 누구나 수익 창출 가능하오니 저 한번 믿고 묵묵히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믿고 연락 주시는 만큼 그에 대한 보상은 기대 이상이라는 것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010-7730-8354번으로 구독 문자 남겨주세요. 영상에 구독 좋아가 올라갈수록 여러분들 손목에 있는 시계가 바뀌고 자동차가 바뀔 것이며 거주하는 집이 바뀔 수 있다는 것 제가 현실로 이루어드리겠습니다. 네, 수급 보시겠습니다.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흐름 보시면은 외국인은 그래도 이렇게 매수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기관은 이 매도와 매수를 반복하면서 이 단기 트레이딩 성격을 보이고 있죠. 이 말은 아직 기관이 본격적으로 들어온 자리는 아니라는 뜻입니다. 기관의 본격 매집은 보통 중기 목표가 구간에서 확인되는데 그 시점이 오면은 이 주가 상승에 탄력이 한 번 더 붙습니다. 그 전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번호로 구독 문자 보내셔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받으셔야겠죠. 또 공매도 비율 보시면은 지금은 크게 높지 않습니다. 즉 하방 압력보다는 상방 기대감이 훨씬 우위에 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내일 장 상황도 궁금하실 텐데요. 내일 관전 포인트는 정말 단순합니다. 이 12,000원대를 지지하느냐 돌파하느냐. 만약 이 구간을 강하게 안착한다면은 단기 목표가인 13,000원은 순식간에 열리게 됩니다. 심리적으로도 신고가 패턴에 들어갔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오히려 매수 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크고요. 오히려 지금은 이 전고점에서 전고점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더 높은 고점을 만들 수 있는 자리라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이 삼영엠텍은 단기적으로 masga 프로젝트 수혜, 중기적으로는 조선, 원전, 풍력 포트폴리오, 장기적으로는 실적 성장과 저평가 매력이 겹쳐 있는 종목입니다.
차트상으로도 이 거래량과 이 거래 대금이 명확하게 터지면서 단순한 단기 반짝이 아니라 중기 장기 랠리의 시작점이라고 저는 봅니다. 따라서 단기 목표가로는 13,000원, 중기 목표가로는 15,000원, 장기적으로는 18,000원 이상을 충분히 열어둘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구간에서 주저하지 마시고요. 010-7730-8354번으로 구독 문자 남기셔서 이 삼영엠텍 저점 매수 후 최고점에서 매도 타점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더 질 좋고 여러분들에게 도움 될 만한 영상 가지고 돌아올 것 약속드리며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